사랑의 기도. 한석산. 당신과의 사랑이 한낱 풋사랑인 줄 알았더니 텅 빈 내 마음은 이미 당신이 차지해서 기도로 하루를 열고 기도로 하루를 닫고 내 하루는 날마다 당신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나의 생명의 생명이시여, 그리움의 기도가 간절하면 할수록 당신의 사랑 또한 가슴속 크게 자라 당신의 뜨거운 숨결을 느낍니다. 기도는 참으로 경건한 일, 기쁨과 은혜와 축복으로 충만한 나를 아름답게 하는 기도, 삶을 풍요롭게 하는 기도, 세상을 사랑하게 하는 기도. 오 주여, 당신 발에 입 맞추오니 고독한 군중 속에서 방황하는 굶주린 민초들의 영혼을 평화롭게 하소서. 오 주여, 당신 발에 입 맞추오니 고독한 군중 속에서 방황하는 굶주린 민초들의 영혼을 평화롭게 하소서.